성형 부작용을 줄이는 성형 개념 원리 첫 번째, 병원을 선택할 것인가, 의사를 선택할 것인가. 우리 주위엔 무수히 많은 병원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성형외과, 피부과, 치과 등을 선택할 때 병원을 보고 선택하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규모나 시스템을 보고 병원을 선택합니다. 식당을 갈 때 사람이 없는 곳은 피하게 되고 사람이 바글바글한 곳에 발걸음이 끌리는 심리처럼 큰 규모의 병원에 사람이 많으면 자연스럽게 안심이 되는 심리가 발동하는 것인데요. 큰 병원의 장점은 분업화 및 전문화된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작은 병원을 선택하는 경우는 나에게 집중해 줄 수 있다는 안정감 때문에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큰 병원에 비해 시스템적인 부분은 미흡할 수 있지만 선택과 집중 측면에서 선호합니다. 너무 젊은 의사는 경험이 없을 것 같아 불안하고 나이 많은 의사는 트렌드에 뒤떨어질 것 같고 여러 방면으로 고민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그래서 고수들은 40대 의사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운동선수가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이 전성기라면 의사는 30대 후반에서 40대 후반이 전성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30대 후반에서 40대 후반 의사를 찾는 것은 섣부른 판단입니다. 신인 때부터 잘하는 손흥민, 류현진, 이정후 같은 운동선수가 있는 것처럼 젊은 의사 중에서도 실력이 뛰어난 의사는 많습니다. 그럼 어쩌라는 것이냐 라고 물으실 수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병원과 의사 둘 다 고려해서 결정해야 합니다. 후기, 비용 등의 단편적인 기준으로만 결정하는 것이 아닌 본인이 성형 및 시술을 하려는 이유와 결과에 대한 기준을 정하고 정리해보시면 좋습니다. 집도의가 누구인지 확인하고 단순히 저렴한 비용에만 혹해서 무작정 결정하는 것은 지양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이미 실패를 경험한 재수술, 재재수술, 재재재수술 등의 경우라면 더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결과에 대한 책임감입니다. 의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100% 성공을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결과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얼마나 케어를 해줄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수술이나 시술을 망쳐놓고 적반하장으로 협박하거나 고소까지 하는 경우도 기사로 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후관리나 후케어에 대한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